우리 용인시가 특례시로 승격되었음을 존경하는 용인 시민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들과 함께 자축하며 5분 자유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이미진 의원입니다. 변화와 개혁의 물결 속에서 우리 용인시는 지방자치발전법에 의해 지난 1월 13일 특례시로 승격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시는 광역시라는 대도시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특례시가 된 것입니다. 예산, 인구, 면적 모든 것이 광역시에 뒤지지 않습니다. 급격히 변화된 환경으로 적응하는 데 다소 혼란스럽거나 준비가 미흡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변화와 개혁에 적응하지 못하면 용인 특례시는 명칭만 바뀌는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특례시가 주는 다양한 혜택들과 권한 속에 일선 현장에서의 고순도의 행정 서비스, 더불어 각계각층과의 소통 속에 갈등을 뛰어넘는 화합의 장, 이러한 모든 것들이 완성되어가는 바탕 속에 그 만족도가 시민들 한 분 한 분에게 고스란히 담겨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특례시로서의 승격이 주는 실질적 자부심이자 품격입니다. 일선 현장에서의 주민들은 아직도 일반 시와 특례시로의 승격에서 주민들에게 어떠한 이익과 편의가 제공되는지 실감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막연히 예산이 증가한다는 정도로 인지하는 형국입니다. 특례시로의 승격을 위한 TF는 있었으나 특례시의 효율적 운용과 각종 제도 정비 및 한층 업그레이드된 행정 서비스를 위한 고민의 흔적이 담긴 TF를 운용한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시장은 우리 시 행정이 특례시에 걸맞게 준비된 그대로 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제 우리 시는 모든 시의 주목을 받고 선도적 역할을 해야 하는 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는 변화의 한 중심에 있습니다. 타성과 관행을 과감히 버리고 탈피하는 환골탈태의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그 시작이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민선 7기와 제8대 용인시의회의 마지막 회기에 즈음하여 감회가 남다릅니다. 저는 이제 일상에서 평범한 용인 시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갑니다. 아쉬움과 부족함, 그리고 좀 더 나은 활동, 좀 더 많은 소통, 더, 더, 더 발로 뛰며 채우지 못한 아쉬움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조례 제정을 위해 협조해 주신 해당 부서 공직자분들, 그리고 예산 확보를 위해 치열한 노력을 경주하신 분들, 주민 민원 및 숙원사업의 해결을 위하여 불철주야 노력하신 분들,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역활동과 초유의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능동적으로 대처하신 분들, 이 밖에 다양한 분야에서 묵묵히 자신의 직분을 성실히 수행하신 모든 공직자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시민들께서 주신 시의회 업무 특성상 감시와 견제라는 책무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공직자분들께서는 이 자리를 빌어 심심한 유감의 뜻을 전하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김기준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들께도 감사의 표시를 표합니다. 또한 백군기 시장님 이하 모든 공직자분들의 노고에 거듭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저의 의정활동 마지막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